코스메카코리아의 2023년 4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메카코리아의 2023년 4분기 매출액은 1227억, 영업이익은 150억, 순이익은 58억을 달성하였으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15% 증가하였고 영업이익은 300% 증가, 순이익은 흑자로 전환하였습니다. 코스메카코리아는 과거 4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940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 2023년 4분기는 과거 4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 대비 30% 증가한 1227억을 달성하였고 2022년 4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현재는 본격 성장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은 150억, 순이익은 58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 순이익이 증가하여 기업의 외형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2023년도 연간 매출액은 4,707억으로 작년 매출액 대비 18% 증가하였고 영업이익 491억은 전년도 영업이익 대비 374% 증가하였으며 순이익 336억은 전년도 순이익 대비 460% 증가하였습니다. 현재 시총은 3,900억 원대로 2023년도 영업이익 491억은 시총의 12.4%, 순이익 336억은 시총의 8.5%로 기업가치는 2023년도 기준 PER 12배로 시장 대비 고평가 상태입니다. 2024년 3월 초 현재 주가는 38,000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2년 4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2023년 2월 중순 주가는 9,500원에서 44,000원대까지 상승하였다가 현재는 38,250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2023년 4분기 실적 기준으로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은 12%, 순이익률은 5%로 과거 평균 대비 높은 수준입니다. 코스메카코리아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증가율은 2022년 4분기부터 개선되기 시작하여 본격 성장기가 지속되고 있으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 순이익률은 과거 평균 대비 높은 수준이며 기업가치는 2023년도 기준 PER 12배로 시장 대비 고평가 상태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2023년도 12월 말 기준 76%로 시장 평균 대비 낮은 수준입니다.